아비앱은 온 국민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멀티 리워드 광고 플랫폼입니다. 우리 동네 광고부터 정보 공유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사용자에게 혜택과 즐거움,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아비의 모든 서비스는 유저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포인트 서비스로 앱의 주요 기능은 포인트 리워드, 참여 콘텐츠, 납부 서비스, 아비 쇼핑몰, 기프티콘, 광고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유저에게 포인트만 공급할 수 있는 아이템이면 아비의 무료 입점 및 유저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. 공유 콘텐츠 꿀잼은 유저가 올린 사진을 다른 회원이 본 후 좋아요를 누르면 사진을 올린 유저와 함께 포인트를 적립받습니다. 휴대폰 사용 중 벌이 나타나면 벌을 위로 올려서 십 초간 광고를 본 후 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광고 볼 시간이 없을 땐 벌을 아래로 내려 저장한 후 시간 날 때 광고를 몰아서 보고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. 아비몰은 상품 판매 마진의 일부를 벌 광고로 자동 생성하여 판매된 상품 정보를 노출시킨 후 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외부 충전소 꿀단지는 간단한 미션으로도 많은 포인트를 모을 수 있고 열 개의 미디어 랩사에서 다양한 미션을 실행하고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. 꿀단지는 간단하게 동영상만 시청해도 포인트를 모을 수 있습니다. 꿀단지는 국내 최대의 포인트 공장입니다. 뚝딱뚝딱 채집은 출석 체크와 같은 기능으로 활성화 버튼을 눌러 짧은 광고 영상을 시청 후 항아리에 자동으로 포인트를 채집할 수 있습니다. 친구를 초대하면 포인트 채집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. 획득한 허니 포인트는 아비앱에서 사용 가능한 아비 포인트로 변환 가능합니다. 뉴스픽 광고 제휴입니다. 뉴스를 보는 것만으로도 포인트가 적립된다. 실시간으로 뉴스를 보며 포인트를 적립받을 수 있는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. 자가 광고 시스템. 회원이 사진과 설명으로 쉽게 광고를 할 수 있도록 자가 광고 툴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. 모두가 편하게 무료 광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아비 앱에서 모은 포인트는 소멸 기간이 없으며 기프티콘 구매, 뽑기, 통신비, 보험료, 각종 공과금 납부 및 쇼핑몰 이용 시 포인트만 사용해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아비는 온 국민이 사용하는 어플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